지금은 살짝 만개보다 조금 더 폈다. <gasps> 이거 봐요. 한우 같은데? 진짜 한우 같지 않아요?
꽃향기 진짜 많이 난다.
응.
저희는 유명한 광장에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.
와, 이거 너무 예쁘다.
이렇게 꽃들에 쌓여서 사진도 찍을 수 있답니다.
군데군데 꽃들도 되게 종류별로 많고 오랫동안 펴있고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꽃 냄새가 너무 좋아서 힐링하러 오기 딱 산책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이 공원 자체가 주차장이 여러 곳이 있거든요. 바로 데이지꽃을 보시려면 구민운동장에 차를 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뭔가 감성적이야.
아닌 것 같던데.
여기가 뭐 꽃도 꽃인데 공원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서 도시락 같은 거 들고 피크닉 오기 딱 좋을 것 같은 느낌. 진짜 저 길이 너무 예쁜 것 같아.
여기는 좀 색다른 느낌의 형형색색의 꽃들이 이렇게 있네요.
이 다리, 하늘, 여기 연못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졸졸졸졸 흐르는 물들도 너무 예뻐. 맞죠? 저를 위한 성대한 쇼를 열어주고 계시네요. 와, 진짜 뭔가 환상 동화에 와 있는 기분. 너무 예뻐.
사진을 찍고 강아지들은 뛰어놀고 너무 정겹다.
해라.